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서 일을 하고 있는 정신영이라고 하고요. 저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 회원입니다. 모든 공대생이 그럴 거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개인적으로 상당히 논리적인 걸 좋아합니다. 네, 믿고 있습니다. 사실 제가 공부하면서 그 생각을 좀 한번 해보긴 해봤어요. 그 빅데이터 요새 말하고 있는 관련된 수업을 듣고 있었는데 당시에 교수님께서 러셀이라는 수학자 이야기를 해주셨어요. 네, 러셀이라는 수학자가 몇백 페이지가 되는 아주 두꺼운 책을 만들었는데 그 책에서 하고 있는 궁극적인 목적이 뭐였냐면 1 더하기 2를 증명해내는 것이었어요. 1 더하기 2를 증명해내기 위해서 100페이지가 넘는 논리들을 축약해서 집어넣었다는 걸 듣게 되었을 때 우리가 알고 있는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어쩌면 당연한 것이 아닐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제가 교회를 어렸을 때부터 다니면서 당연하게 생각했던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고, 논리적으로 어떻게 풀어볼 수 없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당시에 배우고 있었던 과학적인 논리의 증명의 접근법을 적용해서 생각을 해보게 되었어요. 일반적으로 과학에서는 또 특별히 수학에서는 어떠한 것을 증명해내기 위해서 계속해서 이어져 나가고 있는 그 일련의 사건들을 짧게 짧게 쪼개서 일부분을 증명해내는 형태로서 증명을 시작해 나가요. 일부분이 증명이 된다면, 그게 연속된다면 그것이 또한 맞다라는 증명을 펼치게 되는데, 흔히 그 게임 이론이라고 하죠. 하나님이 계시다, 그리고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, 내가 교회를 다닌다, 다니지 않는다, 이 네 가지의 것을 통해서 매트릭스를 좀 짜보면요, 네 가지의 칸이 나옵니다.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나에게 얻는 이득은 무엇인가? 정말로 만점이겠죠. 5점 만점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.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내가 교회를 다니고 있지 않는다면 그러면은 나중에 큰일 나겠죠. 하나님한테 혼나거나, 그러면 뭐 0점뿐만 아니라 뭐 그 이하 마이너스 100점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는데 교회를 다녀요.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뭐 나쁜 거 가르쳐주는 거 아니니까요. 약간의 금욕적인 생활도 해야 하고 자기의 시간을 할애해야 하는 그런 시간도 있겠지만 뭐 많은 사람도 사귀게 되고 소셜도 하게 되고 하면서 얻는 이득들이 조금은 있을 것 같아요. 5점 만점에 한 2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2.5점이나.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는데 교회를 다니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면 뭐 그거는 본전이죠. 결국은 얻는 것도 없고 이득도 없고. 그 매트릭스를 보게 됐을 때 실제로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살아계시지 않는 것과의 상관없이 교회를 다닌다고 생각했을 때 오히려 저에게 얻는 이득이 더 큰 거예요. 그러면 있건 없건 간에 교회를 다니는 건 맞는데 그래도 내가 조금 더 하나님에 대해서 이해하고 정말 그분이 살아계신지에 대해서 내가 알게 된다면 내가 100점을 받게 될 때 기쁨은 더욱더 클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. 그래서 실제로 교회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약속대로 행해보기로 결심을 했어요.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현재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과학으로서 증명해낼 수 없지만 아직 발견되지 않는 논리적인 접근 방식을 통해서 증명해낼 수 있을 거라는 사실을 생각해보게 되었고, 그것이 바로 경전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여쭈어보았을 때 그것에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 논리적으로 타당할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.
그래서 제가 경전에 나와 있는 대로 진지한 마음으로 제가 기도했을 때 그것에 대한 응답을 받을 수 있었고, 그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, 그 믿음을 통해서 지금까지 교회 다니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해주신 계획을 행복의 계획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이 행복의 계획을 통해서 누구나 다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믿고 있습니다. 우리가 주변 사람들을 돌아보고 자신의 욕심만을 추구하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같이 행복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, 다른 사람과 비교함으로써 자존감이 낮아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지 또 사랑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 가르침을 우리가 우리 삶에서 행할 때 우리의 삶이 더욱더 윤택해지고 또 더욱더 많은 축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저는 저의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되었고, 또 여러분들도 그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자녀들이 만약 공대생 한다면 뭐 줄 수 있는 꿀팁은?
물리를 열심히 공부해라. 물리 2까지 하면 정말 좋습니다.
물리를 많이 하면 되게 물린다고. 무리다.